서울의 한 주상복합 오피스텔 시행사 사무실에 용역 직원들이 난입해 유리창과 집기 등을 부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시공사에서 고용한 용역 직원 사십여 명은 현재 영등포 경찰서에서 조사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제 서울 양평동 주상복합 오피스텔 시행사 사무실에 들어가 유리창과 컴퓨터 등 집기를 부수고 난동을 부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엠비씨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빵꾸똥꾸라는 용어가 자주 등장한 것과 관련해 제작진의 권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극중 해리가 어른들에게 버릇없는 언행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장면은 다른 어린이 시청자의 가치관 형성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방송법에 의해 권고를 의결했습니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는 신고를 하지 않고 집회를 연 혐의로 빈곤사회연대 소속 회원 열두 명을 연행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제 저녁 빈곤사회연대 회원 백여 명이 신고를 하지 않은 채 서울역 광장에서 집회를 열어 세 차례 해산 명령을 한 뒤 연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건강보험 개혁안이 상원에서 표결이 필요한 이 차 관문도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바마 대통령이 추진해온 건보 개혁안이 크리스마스 전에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clears throat> 니콜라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의 부인 카를라, 카롤라 브루니가 집 근처의 한 노숙자와 우정을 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브루니는 파리 자신의 집 근처에 노숙하는 남성 불안인 오십 대의 데니스와 음악, 책 등에 관한 얘기를 나누면서 오래 친구 사이로 지내왔다고 프랑스에서 발행하는 연예 전문 주간지 클로저를 인용해 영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clears throat> 호주의 한 남성이 성탄절을 맞아 자신의 집을 개방해서 모든 소유물들을 남들에게 나눠주는 행사를 이 년 연속 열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데니스 스티븐슨이라는 남성은 지난해 성탄절에